자철공원에 왔어요. 눈 오는 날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눈 많이 오죠? 와, 눈 많이 온다.
우와, 눈 쌓였다.
하나랑 꿀단지 자철공원에 눈 오는 날
꿀단지 왔어요.
어? 산책하러 왔어요. 아, 조금 걸었더니 조금 힘들다. 숨찬다. 되게 조용하고 눈 오는 날 이렇게 산책할 생각은 안 해봤는데 괜찮네.
아까 장 들어갔을 때랑 뭔가 이상해.
응.
와, 눈도 쌓여.
눈 많이 오죠?
버리기. 어, 어렵다.
응.
얼었다. 호수 얼었다.
어? 얼었다. 봐봐. 호수가 이렇게 얼었어요. 여기 잘 해놨네? 나 예전에 여기 와봤었는데 옛날하고 다르네.
여기 도롱뇽도 있었어.
어?
도롱뇽.
도롱뇽?
응.
아, 그래? 너 여기 와봤었지?
한 개. 어.
아, 여기 괜찮네.
아빠랑 산행할 때.
이렇게 얼었어요.
여기 깊을 것 같아, 얕을 것 같아?
어? 얕지?
깊어.
여기가?
응, 깊어.
설마?
깊어, 푹 빠져.
진짜?
응. 갈 때 조심해, 미끄러워.
그래서 등산화 신고 왔어. 넘어질까봐 등산화 신고 왔어요.
그래도 미끄러우니까 조심해.
그래요. 넘어질까봐 등산화를 신고 왔습니다. 옷도 완전 보자. <laughs>
옛날하고 많이 다르지?
오!
여기 시계도 세워놨어.
와, 여기 많이 좋아졌다.
나 바지가 흘러내렸어.
지금?
어.
괜찮아. <laughs>
아, 힘들어.
바지 올릴 거야? 우리 꿀단지 바지 올리러 가요, 지금. 바지 올려봐. 장갑은 내팽개쳤어?
장갑 여기 있어. 어. 아우, 덥네.
더워? <laughs> 엉덩이?
실룩실룩.
<laughs> 아우, 저 어떻게 저 몸매.
됐다.
실룩실룩 한번 하나 해주면 안 돼?
실룩실룩. 됐지?
궁딩이 돌려서.
아, 싫어.
싫어? 알았어. 기다리고 있어요, 우리 꿀단지. 눈 많이 와요.
시계도 세워줬어.
어?
시계.
눈 많이 와요.
기다리고 있잖아. 귀여워. 조심. 넘어짐. 아, 괜찮아. 응? 괜찮아요. 눈 많이 온다. 와. 아. 눈 오는 날 운치 있네요. 운치.
엄마, 나 다 젖었어.
응? 다 젖었어? 어디가? 다 젖었어? 어우, 어떡해.
매끄러워.
<laughs> 매끄러워. 얘 다 젖어가지고 벤질벤질하다.
일로 가자.
아, 알겠어요. 아, 나 우산 안 써서 나도 폭삭 젖을 뻔했네. 우산 갖고 오길 잘했다, 우산.
내일 이거 쓰면 안 돼.
아,
내일 이거 입으면 안 돼.
우산 써도 다 젖어, 팔. 봐봐요, 우리 그치, 옷에 다 묻잖아.
있는데, 그 내일 빨간 잠바 입고 가야 돼.
어.
이건 안 돼.
아, 그래? 알겠어.